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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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현재 시간 십삼 시 오십구 분. 점심밥 잘들 잡수셨습니까? 꼬아빠 북단 나쁜 형님들! 여기는 별실입니다. 날씨가 추워서 그 본관에 일 층, 이 층 사람들이 꽉 찼어요. 그런데 자리가 딱 하나 남았는데 저보고 거기 앉으라고 그러더라고요. 아이, 나 씨, 이렇게 옹색하도 나 싫다고 넓, 넓은데 가겠다고 일로 왔죠. 그랬더니 아이 좀 저기 당신이 가면은 난로도 피우고 그래야 되잖아. 그래서 내가 그러면 이따 알몸으로 오던지 내가 살짝 귓속말 했죠. 저 잘했냐고요? 저는 야한 얘기 되게 좋아합니다. 야한 얘기 좋아하고 운우지정 나눌 때는 뭐 그 이상 얘기하죠. 당연히. 그럼 저는 운우지정을 삶의 크나큰 원동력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일주일에 여섯 번은 기본으로 칩니다. 새벽에 깔짝깔짝 뭐 하는 거라든가 뭐 두 번째 덮치는 거 그런 거는 뭐 횟수로 치지도 않아요. 당근입니다. 남자한테 필수적인 요소죠. 물론 여자도 당근이고요. 자, 오늘은 아침에 제가 음, 추위를 무릅쓰고 달린 그 영상을 보고 어떤 분이 질문을 주셨어요. 추울 때는 좀 실내에서 달려야 되지 않겠냐. 고혈압이라든가 좀 그런 사람들은 좀 위험하지 않냐. 고혈압 위험합니다. 맞아요. 저혈압도 위험하고 당뇨 있는 분도 위험하고, 당뇨 있는 분들은 맨발 달리기가 위험하고 그렇죠. 왜냐하면 발의 감각이 통증, 통감 그게 좀 덜해요. 그래서 뭐가 뾰족한 게 찔려도 잘 모르는 경우가 많고요. 아, 막 이렇게 추운 날은 뭐 맨발 벗고 뛰지는 않겠지만 <laughs> 자, 그냥 그렇다고요. 그리고 혈압이 높은 분들은 실내에서 몸을 살살 데운 후에 약간의 워밍업을 실내에서 이렇게 스쿼트도 하고 팔굽혀펴기도 해서 몸을 좀 데운 후에 나오면 됩니다. 아, 그 정도 충분해요. 그 정도도 못합니까 남자가. 자, 추위에도 무조건 밖에서 꽈빠뿌다 힘입니다.